지금 불산 갈 때가 아니다. 금의 리본이라면 그 비선실세한테 빼앗길 일도 없어. 으아! <laughs> 오, 스페셜 리본. 동탁군 체포. 동탁군. 야, 꼬마들 따라와. 넌 아직 강해질 필요가 있다. 따라와. 아, 맞다. 스탯 변화 그대로인가? 그대로네? 오야. 좋았어. 가지고 있는 거 다 먹자. 아, 잘못 눌렀다. 뭐 됐나? 다시 들어가면 되는데 뭐? 너 뭐 하냐? 야, 너 이거 꺼내. 어? 자, 이게 뭐가 들어있으려나? 영치코어? 동료 중에 영치코어 없는데?
특공이 약간 올라간다. 아, 그러세요? 팔아버리자. 어디, 하늘색 구미. 아, 잠깐만. 내 기억엔, 갈매모가 동료가 되었던데, 맞나? 에라이, 나중에 확인하자. 그 외에도 넣을 만한 게, 워프샷, 넣어. 그 외에는, 별거 없다. 가자. 응? 오! 야, 그렇게 말하니까 기쁜데? 오, yes! 대굴대굴 동굴. 던탈? 응. 사과랑 큰 사과 한 개씩. 야, 이거 너무 혜자인데? 그리고 치유의 씨앗. 혜자, 혜자. 하지만 경품이 이게 좋지. 경품 좋아. 아, 폭렬 씨앗.
먹으면 방어와 특수방어가 떨어진다. 그런데 이거 그란도월드 먹이니까 질이라고 말하던데? 이거 쓸만한 거야? 뭐 나중에 쓰지 뭐. 워프, 환각, PP맥스. 맞다, 칼춤. 모두 마하구슬, 날려버리기, 델타 출동, 던전 탈출, 상대 두려움, 집어던지기, 빛의 구슬. 던탈? 던탈, 모여라. 명상. 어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 넣을 만한 건 일단 말라붙은 구슬 하나. 그 외에는 없다.
잠깐만. 던탈 챙기자, 던탈. 혹시 모르니까 던탈 하나는 챙기자. 던탈 일단 가지고 있으면 좋지. 아, 자꾸 세이브를 까먹네. 이거 잊어먹으면 안 되는데. 뚜루뚜 뚜루 뚜루뚜루뚜 뚜루뚜. 어? 아, 맞다. 야, 너 함께 가자. 어디서 멋대로 행동하려고 그래? 어? 오호, 계단. 바로 계단. 이동속도 2단계. 이거 잊어버려. 야, 기술 배웠다고 신나는 거 좋은데 일단 그거 지금 쓰지 마.
이런 턴제 게임에서 턴 하나 버는 것은 진짜 귀하거든요? 이거 좋아. 6층. 집어던지기. 근데 집어던지기 구슬 별 쓸일 없어. 웬만해선. 어? 여 파치리스? 나무까지다! 오, 기술 머신 좋아요? 파괴광선! 오! 아, 이 파괴광선을 누가 배우나? 어디 성능 보자. 이걸 왜 쓰지? 한 방에 데미지는 강력할지 모르겠는데 이거 쓸 바엔 차라리 다른 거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 발경! 예.
일단 돌아가. 오호, 기술머신! 진공배기? 예? 같은 방이요? 범위가? 이거 누가 배워? 아이, 다 배울 수 있네? 세상에! 이거 타임 뭐야? 범위가 같은 방? 지영광석화다! 어? 꼬마돌 레벨업! 안녕, 꼬마돌? 스페셜 리본! 치유시야, 좋아. 응? 어? 내가 지금 뭘 본 거지?
아, 아까운 아이템들이 날아가는구나. 뭐 기존에 있던 것들이 날아가는 것보다 낫지만. 아, 이어롤, 아, 아, 내 이놈 야부왕! 이 원수는, 이어롤의 원수는 반드시 갚아주겠다. 야, 얘 물어. 아, 이거 발경이네. 어? 아, 물어. 근데 방금 그거 데미지 뭐냐? 데미지 무엇? 야, 너 지금 그거 쓰지 마. 오호, PP 좋아요? 거기다 던탈. 기술 머신 10만 볼트! 이걸 누가 배우나? 아무도 못 쓰죠? 물어!
감색? 이거 누가 먹더라? 감색? 드래곤 타입이야? 아, 맞다! 이거 먹어야지. 우후, 죽었어. 좋아, 발견할 때마다 먹어야지. 이것으로 나는 더욱더 강해졌다. 오, 수면씨앗. 또 불사 쓰는 놈 발견하면 그때 이거 확 써버려야지. 물어. 아, 편안. 바로 보낼 수 있어도 편안. 어? 뭐야 이거? 아, 피하네 이걸? 이걸 피해? 그런 정광석화야! 야, 너 다시 내 동료가 되어라! 싫다고? 하. 응? 정광석화다! 오호, 도핑약 좋아. 물어! 돌 날아가요! 아이고, 간지럽다, 야!
정광석화다! 돌 날라가요! 정광석화다! 강력해. 이건 뭐지? 탐지구슬? 오! 빛나는 상자 좋아. 비틀비틀 구슬. 데미지 없어. <laughs> 아, 리오르가 너무 강력해졌다. 돌 떨구기. 아, 가자. 오, 잠깐만. 탐지구슬. 하자 300원이 되었지.
아, 금의 리본. 오, 금의 리본 좋아요? 아니, 왜? 밥 먹으려고 할 때 개도 건드리는 거 아니야? 사라졌어! 우적우적 냠냠, 우적우적 냠냠, 우적우적 냠냠. 모아서 어디에 쓰는 걸까 대체?